뜬뜬뜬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유리, 유리씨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대체 무엇을 하러 오셨나요? 자, 오늘은 한번 그렇다면 말씀해보세요. 제가 오늘은 할 것은 음, 음, 어, 음, 모르겠어요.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? 뿅. 참도 귀찮네요. 하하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할 인형은 유리라는 중국산에서 산 인형이에요. 근데 이거 사다 보니까 사진에서 본 거랑 완전 다르네요. 그래도 참 예쁘네요. 머리카락 이거 튕겨나온 것만 빼고요. 아, 참으로 어울리는 이 둘. 귀엽죠? 어, 제가 요즘 삼각대가 뭔가 이걸 샀어요. 그래서 요즘 유튜브 찍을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걸 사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이거로 해서 유튜브 찍을 거예요. 어머, 미안해. 이거 해서 찍을 겁니다. 그럼 나중에 잘 부탁드리고, 요즘에는 그거 무슨 일 때문에 잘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바빠서. 그럼 저 이만 뿅. 어, 그거 구독을 안 눌러주실 분들은 미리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. 그럼 여러분 안녕. 와.